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살리라.
We are living, we are living in the way of the faith.
믿음으로 살리라.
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What is the meaning like the living in the faith?
그것은 그 말대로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고 합니다.
The word itself is living by the faith.
아멘.
네. 성경은 우리의 기분으로 살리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According to the, what the Bible says, it is not just following the emotional or atmosphere of the faith of stuff.
네. 우리가 지식으로 살리라고 말씀하지도 않습니다.
We are not, we are not living according to the knowledge or kind of our wealth knowledge.
돈으로 살라고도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The Bible did not ask us to live in the way of the money.
성경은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But in the book of the Bible or scripture says, only living by the faith.
믿음으로 찬양하는 사람은 기분과 상관없이 늘 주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The people who are following only the way of the faith will praise the Lord all the way down.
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오직 주님으로 인해 사는 것입니다.
What living by the faith is with the Lord Jesus Christ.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믿음으로 산다는 매우 힘든 시기입니다.
Because of the against of the coronavirus nineteen, it's really hard to live by the faith.
그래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But still we have to keep abreast with the word of God and the faith.
아멘.
그래서, 그래서 첫 번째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바로 진실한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The first of all, what the living by the faith is very truthfully living in the way.
네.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었을 때
When we live in the very beginning of the faith with the Lord Jesus,
우리는 예수님께 바로 나의 죄를 인하여 십자가의 피를 흘러 주셨습니다.
we understood the shedding of the Lord's blood, and we understand receiving the blood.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음을 믿었습니다.
In three days, He resurrected from the death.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집 문 앞에 유월절 어린 양을 피를 발렸던 것입니다.
The people of Israelite, they uh, pasted the blood of Lord, uh, the lambs. On
우리의, 음, 우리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유월절 어린 양이 주 예수 그리스도가 피를 뿌려졌다는 것입니다.
we in our heart, we still have pasted the old blood of Lord Jesus in the frame of our heart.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의 피가 뿌려졌을 때
When we are pasted all the blood of Lord Jesus on our hearts,
우리의 마음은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we are away from the very vicious, uh, conscience of our hearts.
네, 우리 강동 씨비엠씨 회원들이 모두가 이 사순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The, the members of our C B Ms are passing the season of the, uh, Passover season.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경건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In the season of that, we have to keeping very truthfully living in the name of Lord Jesus.
내 마음속에 고통, 염려, 근심 모든 걸 다 버리고 사순절의 고난을 통해서
In the all kind of agony or irritated or any, uh, troubles, uh, we have in our heart, please get away from those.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We live the hope of the resurrection of Lord Jesus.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 강동 씨비엠씨 회원들 한 분 한 분 이번 사순절을 잘 지나고 부활의 소망을 갖고 잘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늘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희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 강동 기업인, 실업인들이 이렇게 함께 모여 협업을 하고 서로 소통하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기업인들이 너무 어려운 가운데 있고 소상공인들이 너무 어렵고 이렇게 가게 구멍가게를 하는 분들도 너무 어렵고 기업인들이 너무 어렵습니다. 하나님 코로나고 속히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아버지 경영하는 모든 일이 회복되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열릴지어다.
아멘.
열릴지어다.
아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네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주 예수. 합심기도를 하는 시간입니다. 합심기도하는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독감도 물러나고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위해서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고, 강동 씨비엠씨 회원들 가정과 사업장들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고, 강동 씨비엠씨 제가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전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성경 일독학교를 개강하고 있습니다. 사월 부활절, 사월 사일이 부활절이라서 그 다음 주간 사월 십일일 날 개강하기 때문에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키르기스탄의 우리 선교사 김진주 선교사와 유선의 선교사님을 우리 씨비엠씨에서 파송을 했습니다. 위해서 그분들 위해서 계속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김길태 집사님 이제 건강이 지금 많이 회복되고 있고, 어, 투석을 지금 하고 곧 퇴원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나와서 정상적으로 잘 건강하게, 어, 본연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위해서 아버지 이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어려운 이때입니다. 속히 안정되게 하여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물러나게 가-, 나가게 하여 주시고 백신도 빨리 아버지 많은 사람이 받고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강동 씨비엠씨 회원들 가정과 직장 위에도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회원들 한 분 한 분들이 대가 운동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또 특별히 성경 일독학교를 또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 씨비엠씨 회원들이 많이 나와서 성경을 일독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어, 강, 김진수 유선의 선교사님 사역에도 키르기스탄에서도 그곳, 그곳에 가서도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구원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건강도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김길태 집사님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도 많은 은혜 주셨지만 앞으로 더 건강해서 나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김 집사님 되게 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로 내주하는 우리 지영순 권사님에게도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고 뮤직 아카데미에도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아버지 하나님 그곳에 많은 성화를 가르칠 때도 성령의 구원의 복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세례증 임홍주 어, 대표 오십구 년 팔월 십오일생. 이 사람은 본교회 강동 씨비엠씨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신앙 고백을 하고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삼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엘림 비전교회 담임 목사 김성환. 네. 열심히 카메라.
자, 목사님께 한 뭐 적은 숫자지만 박수 한번 치주세요.
우리 회장님과 더불어 어, 총무님, 부회장 그리고 다 같이 이렇게 오늘 세례 받으신 참 귀한 분도 계시고 하는데, 어, 제가 오늘 음, 캐치프레이즈는 뭐냐면은 전 국민의 유튜브화. 어.
좋은 말씀, 또 이렇게 콘텐츠 있는 어, 내용을 가지고 지금 해주신 말씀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강동 씨비엠씨 참석해 주신 모든 회원님께 감사드리고요. 저녁 식사는 바로 옆에 있는 이바돔 감자탕에서 있습니다. 어, 사월 십일부터 성경 일독 학교가 시작됩니다. 개강을 합니다. 매주일 오후 세 시에 어, 있을 예정이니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영순 교수님 뮤직 아카데미도 어, 계속 개강 중인데 어, 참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개별적으로 문의를 부탁드립니다. 삼월, 그 삼월부터 유튜브 대학이 지금 개강 중인데 어, 사천, 칠천백사십 명이 구독자가 지금 구독을 하고 있습니다. 한 삼십만 명 이상이 지금 시청을 하고 있는데 어, 추세가 유튜브 추세이기 때문에 육십이만 명, 아 죄송합니다.
육십이만 명.
육십이만 명이 <laughs> 구독을 하고 있습니다. 추세가 유튜브 추세이기 때문에 많이들 관심 가지시고 배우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김길태 집사님께서 내일 퇴원하십니다. 더욱더 건강하고 강건하기 위해서 중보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내일 아직 있지만 <laughs> 내일 할 때
금요일 날에요.
금요일 날이에요? 아, 제가 내, 내일로 저 정보를 받아 죄송합니다.
네, 모레, 모레. 네, 그렇지.
금요일 날 퇴원 예정입니다.
네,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저 모든 수업 끝난 후에 단체 촬영이 있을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바로 이어서 최규상 총무님께서 회계 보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일 년도 이월 회계 보고 올리겠습니다. 어, 이월 전후로 잔액이 이십칠만 사천팔백팔십사 원 있었습니다. 어, 그때 월례회비와 그리고 감사헌금, 그리고 그때 선교헌금, 그때 거친 돈이 오십이만 원, 그리고 김원하 회장님께서 찬조금 이십만 원 주셔서, 어, 주셨는데 그때, 음, 키르기스탄 선교비로 김진수 윌슨의 선교사님께 오십이만 원을, 어, 선교헌금으로 드려서 현재 잔액은 사십칠만 사천팔백팔십사 원 남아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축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씌어지는 곳마다 주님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열릴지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건한 마음으로 늘 지나게 하여 주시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보혜사 성령의 인도하심이 오늘도 강동 씨비엠씨 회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